일렉트로룩스 Well Q6 무선 청소기 WQ61-1EDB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디자인을 갖춘 무선 스틱 청소기로 일렉트로룩스의 혁신적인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듀얼 핸디형 시스템을 통해 스틱형과 핸디형으로 자유롭게 변환이 가능하여 바닥부터 소파, 침구, 차량 내부까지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성능 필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긴 사용 시간을 지원하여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무선 방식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LED 브러쉬 기능을 통해 어두운 공간에서도 먼지를 확인하며 청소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흡입력이 강력하고 조용한 소음 수준, 손쉬운 먼지통 분리 기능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만 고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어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일렉트로룩스 Well Q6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힐링 BLDC 셀프 스탠딩 무선 청소기 X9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무선 청소기로 편리한 셀프 스탠딩 기능을 갖추고 있어 별도의 거치대 없이 어디서든 세워둘 수 있습니다. LED 라이트가 포함된 헤드가 장착되어 어두운 공간에서도 먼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다단계 필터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0ml의 먼지통 용량을 갖추고 있어 간편한 비움이 가능하며 손쉬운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청소 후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손쉬운 조작감을 장점으로 꼽으며 셀프 스탠딩 기능이 있어 청소 중간에도 편리하게 세워둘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용 시간이 길어질 경우 흡입력이 다소 감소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편리한 사용성과 강한 흡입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실용적인 무선 청소기입니다. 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핸디형과 스틱형을 모두 지원하여 손쉬운 변환이 가능하며 바닥, 침구, 틈새 등 다양한 공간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였습니다. 배터리 충전 방식으로 사용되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중간에 충전 없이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분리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필터 세척도 용이합니다. 추가적으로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틈새 브러쉬, 침구용 브러쉬 등 여러 가지 부속품을 활용해 구석구석 깨끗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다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인해 높은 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성을 겸비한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힐링 BLDC 셀프 스탠딩 무선 청소기 X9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무선 청소기로 편리한 셀프 스탠딩 기능을 갖추고 있어 별도의 거치대 없이 어디서든 세워둘 수 있습니다. LED 라이트가 포함된 헤드가 장착되어 어두운 공간에서도 먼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다단계 필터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0ml의 먼지통 용량을 갖추고 있어 간편한 비움이 가능하며 손쉬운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청소 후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손쉬운 조작감을 장점으로 꼽으며 셀프 스탠딩 기능이 있어 청소 중간에도 편리하게 세워둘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용 시간이 길어질 경우 흡입력이 다소 감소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편리한 사용성과 강한 흡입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실용적인 무선 청소기입니다. 2025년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실용적인 디자인을 갖춘 가성비 높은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효율 BLDC 모터를 장착하여 우수한 흡입력을 제공하며 무선 방식으로 어디서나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룸이나 소형 공간에 최적화된 크기로 보관이 용이하며 분리형 먼지통과 필터 시스템을 적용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에 부담이 적고 가격 대비 흡입력이 준수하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다만 강력한 청소 성능이 필요한 경우 흡입력이 다소 아쉬울 수 있으며 배터리 지속시간이 짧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무선 청소기를 찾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